안녕하세요. 신뢰의 기준 JB행정사사무소입니다. 대부업 창업 어렵고 복잡하다고 느껴지시나요? 최근 저희 사무소는 대부업, 대부중개업, 대부채권매입 추심업 삼 종 등록을 금융감독원 본원에 성공적으로 접수했습니다. 교육 이수, 보증보험 가입, 사무실 요건 확인, 임원 결격 사전 조회까지 모든 절차를 원스톱으로 대행합니다. 무등록 영업은 십 년 이하 징역, 온라인 광고 미신고도 형사처벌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. JB행정사사무소는 금감원 등록 요건에 맞춘 실전 대응과 현장 협의까지 직접 진행합니다. 대부업등록, 처음부터 끝까지 정확하게 JB행정사사무소가 함께합니다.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